업데이트는 막내다, 막내 패치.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에서 진행되는 업데이트 내용을 진중하고 엄격하게 파헤치는 막내 씨엠입니다. 드디어 나온 신규 직업 기권사. 이 기권사의 특징과 또 다른 업데이트 내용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막내 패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신규 직업 기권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권사. 권법과 기공을 동시에 다룰 수 있어 근거리와 원거리, 다채로운 공격이 가능한 직업인데요. 곤족과 건족 두 종족 중 선택이 가능하고 파티원의 생명력 증가, 내력 회복 등 아군의 생존력을 높이는 스킬도 있어 힐러 역할도 톡톡히 수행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이 원거리에서 공격을 가하다 순간적으로 근접해 연계 공격도 하고 이 앞으로 기권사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이 신규 직업에 이어 두 번째로 살펴봐야 되는 업데이트 내용, 바로 이벤트 던전 무왕 비무제가 나왔습니다. 비무제의 참여 방식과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막내 패치는 잠입 취재에 다녀왔습니다. 화면 보시죠. 흠, 이 비무전장과 동일한 구조로 보이는군요. 음. 저희는 조용히 던전을 둘러보던 중 비무제를 준비 중인 한 막내에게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아휴, 허이, 허이.
비무제 참가 예정이세요?
어, 무슨 일이시죠?
아, 막내 패치에서 나왔습니다. 이벤트 던전 무왕 비무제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우선 입장은 토문객전에 있는 참여회를 통해서 가능하고요. 일단 처음에 딱 들어가면 아주 아주 이 사기 문파인 헝문파들이 나와요. 헝문파. 아유, 그 사기를 치면 안 돼요. 그 자들을 무찌르면 만년 이인자인 호진홍이 나오는데요. 이 호진홍은 만년 이인자라서 맨날 화가 나 있어요. 그런데 이 호진홍을 처치하고 나면 이 패배자들이 막 우르르 쏟아지는데 아시죠? 패배자는 패배자일 뿐. 저한텐 안 되죠. 마지막은 하, 요거 비밀인데 최종 보스인 무왕 매염화가 나와요. 저도 사실 거기서 져서 다시 도전하려고 몸을 풀고 있었죠. 혹시 비무제 도전하실 거면 내 다음으로 하세요. 나 먼저 갑니다. 요망! 다양한 엔피씨들을 상대하는 신규 던전 무왕 비무제, 상당히 재밌어 보이는군요. 다음으로 신규 수호령이 추가가 됐습니다. 용암악 그리고 총마왕 이렇게 두 종류인데요. 총마왕은 대인, 용암악은 방어 수호령으로 이번 수호령은 귀여움보다는 뭔가 강력해 보이는 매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서버 천, 하, 무, 적이 추가가 됐습니다. 호잇 호잇! 이렇게 기권사를 새롭게 즐겨보고 싶은 분들, 신규 유저, 복귀 유저분들은 이 새로운 서버인 천하무적에서 즐겁게 플레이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신규 직업 업데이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엔 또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업데이트는 막내다, 막내 패치. 이 막내 패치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과 반응으로 만들어집니다. 호이 호이!